샬롬. 오늘은 사사기 6장 말씀을 통해서 영적 싸움의 종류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승리해야 되는지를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2020년, 2021년에 코로나 역병이 있어서 단순한 천연에 일어나는 자연재앙으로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는 악한 마귀들의 사람들을 훼방하고 믿는 성도들을 핍박하는 영적인 싸움이 크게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잘 깨닫고 이겨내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결단할 때 악한 영도 훼방을 하고 여호와의 영이 임할 때 싸워야 되는데 나의 판단대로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손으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는 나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결단, 우리가 지난 2주간 동안 사랑방 예배와 주일 예배 때 겁쟁이요 연약한 기드온이 믿음의 용사로 변해가는 과정을 막 보고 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술틀에서 보리타작을 하던 밀타작을 하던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고서 바알과 아세라상을 찍어서 버렸습니다. 그날 그 동네 사람들에게 죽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아버지도 기드온을 후원하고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기드온을 여룹바알과 싸워서 이겼다. 이제는 바알이 대적할 만큼 믿음의 용사가 됐다 그렇습니다. 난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2021년 마무리하는 것과 2021년에 바알과 싸워서 세상의 풍요한 신과 싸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승리하는 그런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오늘 말씀은 이렇게 믿음의 결단을 했을 때 시작이 됩니다. 기드온이, 겁쟁이 기드온이 믿음을 가지고 가장 자기 주변에 있었던 우상을 철폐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될 것은, 영적으로 깨달을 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서 올바르게 살려고 그러면 동시에 거의 비슷한 시점에 악한 마귀도 역사에서 오히려 전보다 형탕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질문했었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왜 이런 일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지켜준 겁니다. 악한 것들은 계속 우리를 힘들게 하죠. 그런데 믿음이 없을 때는 그냥 놔둡니다. 왜? 그냥 놔둬도 망하고 패망하는 길로 달려가고 있는데, 범죄하는 곳에 달려가는데 새롭게 살려고 그러면 악한 마귀들이 깨닫고서 아, 놔두면 안 되겠다 훼방을 합니다. 보세요. 여룹바알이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이제 기드온이 새롭게 살아보려고 할 때 바로 그때 기드온의 능력을 뛰어넘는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몰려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치러 쳐들어온 것입니다. 어떻게 새롭게 살겠다고 시작을 했는데 주변 환경은 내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죽고 사느냐는 어려운 환경에 닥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들이 항상 형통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도전받습니다. 왜 내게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일이 있을까? 그것은 하나님이 시험이 아니라 마귀가 시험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호하십니다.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광야에 갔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40일을 금식했어요. 40일 금식 정말 어렵습니다. 인간의 의지하고는 한계가 있는 거죠. 그때는 정말 제대로 살기도 어려울 정도 물도 마시지 않고 다 금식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연약함을 진짜 육신의 몸으로 와서 다 체험하면서 인간의 연약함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인간을 도와주고 구원할까 거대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려 할 때 마귀도 총알같이 달려와서 시험을 하죠. 시험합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거든 이 돌을 들어 떡을 만들어라. 가장 중요한 것으로 시험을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 그리고 그 상황에서 가장 어렵게 느끼는 것. 여러분에게 지금 가장 어렵게 느끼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을 마귀는 정확히 알고 있어요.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건강을 통해서 시험해서 여러분의 믿음을 마구 흔들려고 그럽니다. 외로움이 있으면 사람을 통해서 흔들고, 가난하면 물질을 통해서 흔들고, 질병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고 믿음이 있냐, 하나님을 믿는다는데 왜 너에게 이런 일이 계속 있느냐, 하나님은 없어, 아니면 하나님은 너를 미워하라고 계속 얘기를 합니다. 아니면 너는 무언가 잘못하고 있어 하고 정죄감을 줍니다. 깨어 있으십시오. 예수님께서 이 돌들을 들어 떡들을 만들 때, 배고프셨을 때 마귀와 싸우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오히려 마귀를 가르치고 마귀보다 더 큰 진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시험 들지 말고 현재 문제를 보지 마시고 문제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강한 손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러기엔 어떻게 했을까요? 깨어 있으셔야 돼요.
시험은 두 가지 종류로 와요. 너무 힘들게 만들거나 너무 형통하게 만들거나, 내가 오랫동안 기도하고 간구한 것이 하나님의 분명한 응답이라고 확신이 오기 전에 갑자기 다가오는 것들이, 그것이 시험일 수도 굉장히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말씀처럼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많은 사람들은 그냥 코로나 역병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이 역병을 통해서 허다한 많은 교회들이 지금 문을 닫아가고 허다한 많은 성도들이 믿음이 뚝뚝뚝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사회적인 존재가 돼가지고 함께 옆에 있지 않으면, 웬만큼 믿음이 좋지 않으면 자기가 믿음이 떨어지는 것을 알지 못하고 세상 속에 그냥 동화돼 가는 것들을 참으로 많이 보게 됩니다. 전에는 새벽기도라도 하니까 새벽기도 와서 예배도 드리고 금요 예배도 드리고 교제도 하고 애찬도 하고 얘기를 나누고 자기의 중보기도도 하고 속 얘기도 하지만, 그런 것이 없고 온라인 예배에서 잠깐 동안 얘기하니까 전혀 얘기들을 하질 않죠. 마귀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 상태로 가게 되면 교회가 얼마나 남아있을 수 있을까요? 참 힘든 시기입니다. 여러분 깨어 있으셔야 돼요. 또 하나, 영적 싸움에 있을 때 내 판단대로 할 것이냐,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하나님이 하라는 것이 분명할 때 할 것이냐 해야 됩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나의 판단대로 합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잖아요. 말씀을 선포할 때는 오히려 말씀을 훼방했죠. 말씀을 기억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것, 애굽에서 데려온 걸 기억하라 그랬더니, 그렇게 구원하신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가 왜 이렇게 지금 고생하고 있습니까? 대들고 싸웠죠. 근데 하나님의 사자가 인내심을 가지고 얘기할 때 기드온이 가서 연약한 믿음이지만 예물을 드리고 음식을 들어 갔을 때 그 음식을 제단 돌 위에다 반석 위에 엎으라고 그러죠. 근데 반석에서 불이 나서 타고 나가 다 태워버립니다. 초자연적인 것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사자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죽을까 걱정하는데 죽지 않겠다는 확신과 함께 그때 바알과 아세라상을 찍어버리는 믿음의 결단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데 이제 어떤 것이냐면, 지금 미디온 사람들이 와서 다 미디온 사람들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이 죽게 됐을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서 걱정하지 말라 그럽니다. 그럴 때 기드온이 나팔을 붑니다. 나팔을 부는 것은 전쟁할 때 전쟁을 대비하라는 그런 신호가 됩니다. 보세요. 기드온이 나팔을 불어도 내 생각대로 하면 옆에 사람이 동조하지 않으면 지금 적 이방 백성들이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몰려오는데 거기에 싸우겠다고 몰려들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참으로 놀랍게도 아비에셀이 따릅니다. 죽기를 가라고 따르고 또 사자를 보냈더니 기드온이 므낫세 중에서도 작은 지파인데 므낫세에 보냈더니 그들도 모여서 므낫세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합니다. 또 사자들을 보냈더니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 사람들이 마치 기다렸던 듯이 한꺼번에 모입니다. 이게 우연의 일치겠습니까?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이렇게 두려웠고 떨고 있는 기드온이 나팔을 불 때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위기가 기드온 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사울왕 때도 있었습니다. 블레셋 사울왕 때는, 기드온 때는 미디안 사람과 싸웠지만 사울왕 때는 블레셋 사람과 철천지 원수지간이었죠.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싸우려고 싸웠는데 보니까 병거가 3만이고 마병이 6천 명입니다. 지금 얘기하면 탱크가 6천 개죠. 엄청난 거죠. 백성은 해변에 모래가약같이 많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오니까 너무 위급하니까 굴이나 숲이나 산으로 다 웅덩이로 숨어버렸어요. 싸우는 걸 고사하고 다 숨어버렸습니다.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사람들은 다 떨고 있습니다. 위기의 상황입니다. 여러분 상황은 어떻습니까? 코로나 역병으로 취업의 문도, 환경의 문도, 외로움도, 육신의 질병도 많은 것들이 코너에 계속 몰고 있을 때 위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울왕이 급하니까 분명히 선지자 사무엘이 기다려라, 내가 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위해서 예배 번제를 드릴 테니까 예배 후에 나가 싸우자 그랬는데 사무엘이 기다리는데도 안 오니까 그건 자기 판단이었죠. 사울왕의 판단대로 사무엘이 길갈에서 아직 내려오지 않으니까 꼭 하나님의 선지자만 번제를 드릴 필요가 있느냐, 내가 왕인데. 그래가 번제 화목제를 자기가 드려버렸어요. 그랬더니 번제를 드리자마자 그 끝날 쯤에 조금만 참았으면 되는데 사무엘 선지자가 온 겁니다. 우리가 급하다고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한 번 물어보시고 두 번 보시고 하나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묻죠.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사울 왕은 나름대로 논리가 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바닷가 모래알처럼 너무나 많은 숫자가 몰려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왔다가 도망가고 뿔뿔이 흩어져서 다 죽게 생겼고, 그리고 선지자 사무엘은 온다고 했는데 오지 않아서 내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급하니까 내 뜻대로 했습니다. 그런 겁니다.
우리가 급하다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기 전에 하는 것은 옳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망령된 행동을 사울왕이 했죠. 초대 이스라엘 백성의 첫 번째 왕으로 뽑혔던 사울왕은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께서 내리신 대로 했으면 기적이 일어났을 텐데 그러지 않기 때문에 요번에 블레셋 싸움에서 이길지는 모르겠지만 사울왕의 나라가 오래가지는 못할 겁니다라는 참 슬픈 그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수없이 많은 나의 판단과 급한 일, 외로움, 두려움, 초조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시니까 앞으로 인도하실 것도 하나님이라면 그 말씀을 믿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 앞에 외롭고 답답하다 할지라도 나는 안 돼, 문제가 있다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원망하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야의 기름보다 나아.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내 눈에 보기 좋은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듣고 싶은 것을 내 판단대로 먼저 듣습니다. 중요한 것을 목자나 교회나 성도들과 나누고 얘기합니까? 기도 제목 나누고 얘기합니까? 얘기 안 하죠. 나중에 통보하죠. 사울왕도 그랬어요. 선지자 사무엘에게 통보를 했습니다. 하나님 음성을 듣도록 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확인한 다음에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근데 기드온이 이렇게 나팔을 불어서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확 모이는 체험을 했습니다. 몇 가지 기적을 체험했죠? 지금 반석에서 불이 나와서 자기가 예물이 다 타버린 걸 봤습니다. 바알과 아세라상을 찍었는데도 죽지 않고 오히려 여룹바알이란 칭찬을 들으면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팔을 불었을 때 보통 때는 대꾸도 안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이적이 세 가지가 있는데도 그런데도 여전히 기드온은 하나님을 말씀을 의심합니다. 이스라엘 미디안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죠. 이방 백성 왔죠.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하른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내가 시험을 하겠습니다. 타작마당에 양털 한 뭉치를 줄 테니까 이 양털에만 물기가 있고 주변 땅은 뽀송뽀송하다면 이것은 초자연적인 것은 이건 하나님만이 하시니까 그러면 하나님 뜻인 줄 믿겠습니다.
이런 초자연적은 있을 수가 없죠. 이슬이 다 내리게 되면 양털뿐만 아니라 땅에도 내리죠. 어떻게 선택적으로 그렇게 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도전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보니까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대로 된지라. 내 손으로 이스라엘 구원하심을 믿으라고 했더니 그대로 양털에만 물이 가득하고 주변 땅은 바짝 말랐습니다. 그럴 수 있나요? 그럴 수가 없죠. 의심합니다. 근데 한 번 더 또 질문하고 도전을 합니다. 반대로 이번 한 번만 더 질문하겠습니다. 화내지 마십시오. 양털이 물에 묻는데 이제 반대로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은 다 젖게 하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그대로 되게 되죠. 왜 기드온이 이렇게 세 가지를 체험하고도 왜 두 가지를 더 기적을 체험하고서도 미적미적거렸냐면 그 말씀의 기드온의 믿음에서 보면 됩니다. 보세요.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줄. 내 손으로 구원합니까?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거지 기드온이 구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계속 기드온은 내 손으로, 내게 노하지 마십시오. 내 손으로, 계속 내 손으로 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출애굽할 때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가의 앞에 가로막히고 뒤에 애굽 병사 할 때 다 놀랬을 때 모세에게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싸움에 이기고 승리에 이른 것은 우리는 최선의 노력은 다하지만 그 결과를 인도하신 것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이미 포기하거나 원망하거나 나는 안 된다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거예요. 가만히 서 구원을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지만 그 마지막 주권은 하나님께 있으니 나는 감사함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믿음을 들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유학생활, 이민생활 부를 때는 항상 부를 것이 우리가 살던 땅에서 이곳까지 부르셨으니 하나님이 부르신 뜻이 다 이루실 때까지 우리는 믿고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대적을 치러갈 때 크게 나팔 불라. 대적이 더 클 수 있죠. 대적이 더 많을 수 있고 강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세상적인 판단은 어떻습니까? 도망가죠. 싸워서 보니까 내가 이길 것 같지 않으니까 도망간다고요. 그러나 하나님 뜻은 뭐냐면 대적을 치러 나갈 때 나팔을 크게 불지라. 나팔 크게 불면 어떻게 됩니까? 적도 알잖아요. 아, 저기서 나의 대적이 오는 걸 아니까 되려 싸울 수 있는데 믿음으로 내가 있는 것을 알면서 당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싸울 것을 믿고서 담대하십시오. 여러분 앞에 슬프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믿고 담대히 나가시기 바랍니다. 나팔을 불라는 것은 그런 뜻입니다. 믿음 들고 당당히 나가십시오. 실패해도 승리한 거고 승리해도 승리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나갈 때는 하나님을 믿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조건 맹신적인 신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같은 새 힘과 새로운 지혜와 보호하심을 약속하셨습니다. 다른 박자라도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 피곤하지 않도록 새로운 용기와 소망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그냥 늘 같은 삶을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치열한 영적 싸움을 오늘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것, 직장 문제, 가정 문제, 부부 문제, 물질 문제, 수많은 것에 우리는 선택과 결단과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냥 우리의 경험이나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기쁨 가운데 소망 가운데 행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눈에는 불가능처럼 어려워 보인다 할지라도 잠잠히 기다렸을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승리하고 축복이 넘치길 원합니다. 이 기쁨을 증거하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소망을 갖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새로운 축복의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믿음의 깃발을, 믿음의 나팔을 크게 불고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서 이 거칠고 험한 세상에 영적으로 깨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더욱 깨어서 마지막 시대 때 우리의 믿음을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잘했다 칭찬받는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